보험 서비스 하면 스마트보험, 스마트보험 최고의 보험 서비스. 안녕하세요. 메디케어, 오바마케어, 집, 자동차, 비즈니스 보험을 가장 잘하는 스마트보험의 척김입니다. 지난 5월 미국의 기준금리가 5.25에서 5.5%로 또 동결됐는데요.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를 더 올리진 않을 것이라면서 긴축 정책을 얼마나 지속하느냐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금리와 함께 현재 미국의 주택시장은 극도로 침체돼 seller는 물론 homeowner들의 표정도 밝지 않지만 시장이 둔화된 탓에 한 가지 좋은 점도 있는데요. 바로 집수리나 집을 리모델링을 맡길 시공업체, 즉 contractor를 구하기가 쉬워졌다는 것입니다. 특히 LA 주위의 주택시장 둔화로 증개축 일감이 거의 없어 잘 나가던 contractor들도 큰 공사, 작은 공사 가리지 않고 전화 부름에 기꺼이 응답하는데요. 따라서 contractor들을 구하기는 쉬운 때지만 잘 골라야 하는 때입니다. 그렇다면 지붕공사에서부터 기초를 바로 잡는 일까지 올바른 contractor를 찾는 요령을 알아볼까요? 좋은 contractor는 업계 평판이 좋은 contractor인데요. 제가 contractor liability 보험을 하면서 느낀 점은 친구나 이웃에 좋은 contractor를 소개해 달라고 부탁해도 좋지만 더 나은 방법은 업계 종사자에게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은 같은 일을 해봤기 때문에 누가 일을 잘하고 신뢰할 수 있는 contractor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라이센스나 보험 유무, 재정적 안정도, 법적 피소 여부 등을 체크해야 합니다. 이용해선 안 되는 contractor를 알아볼까요? Contractor가 permit과 보험 없이 공사를 하자고 한다거나 homeowner 보고 permit을 신청하라고 하는 경우와 세금을 줄이기 위해 cash 또는 cash라고 쓴 체크를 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기술자도 싸구려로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cash를 요구하는 업자들이 많으며 가끔씩은 cell phone 번호를 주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는데 추후 연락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공사 시 보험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Contractor liability 보험은 리모델링이나 증축을 하실 때 집 주인이나 건물주 자신의 건물 보험이 아닌 contractor의 보험을 통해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공사 중이나 공사 후 건물에 문제가 발생해 건물주가 contractor에게 sue를 하는 경우 이때 contractor liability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Contractor 보험으로 landlord 커버를 받기 위해서는 additional insured와 waiver of subrogation을 contractor liability 보험에 넣어야 합니다. 또한 builder's risk는 공사 중에 landlord의 property의 화재나 damage를 커버해 줍니다. 보험 서비스 하면 스마트보험, 스마트보험 최고의 보험 서비스. 지금까지 메디케어와 오바마케어, 집, 자동차, 비즈니스 보험을 가장 잘하는 스마트보험의 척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